타이타닉에 물이 차오를 때 침대에 누워있던 노부부는 당시 뉴욕에 있던 메이시스 백화점 주인인 로잘리 아이다 스트라우스와 이사도르 스트라우스였습니다. 영화 속 모습 그대로 둘 다 타이타닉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아이다는 구명보트에 올라탈 수 있었지만 이렇게 말하며 거절했다고 하죠. 우리는 함께 살았으니 함께 눈 감을 겁니다.
We've been together for 40 years, and where you go, I go.
그리고 이 말은 로즈의 입을 통해 영화 속에서 비슷하게 재현됩니다.
Why did you do that? Why?
You jump, I jump, right?
이 시퀀스를 촬영할 땐 모두가 긴장해야만 했습니다. 물이 한 번에 밀려오며 모든 세트와 가구들이 다 파손될 수밖에 없었기에 촬영을 딱 한 번만에 끝내야 했기 때문이죠. 제임스 카메론은 타이타닉을 직접 보기 위해 12번의 다이빙을 했습니다. 실제로 침몰한 배를 본다는 건 압도적인 경험이었다고 하죠. 참고로 그는 첫 번째 촬영에서 원하는 걸 모두 촬영할 수 있었지만 수면 위로 올라온 뒤엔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비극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이죠. 시간이 흐른 뒤 그는 2010년 3월 테드 컨퍼런스에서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건 난파된 타이타닉으로 뛰어드는 일이었습니다.
And then the abyss. And with the abyss, I was putting together my love of underwater.
그게 이 영화를 만든 이유죠.
And secretly, what I wanted to do was I wanted to dive to the real wreck of Titanic, and that's why I made the movie.
레오가 로즈를 스케치할 때 나왔던 손은 제임스 카메론의 손이었습니다. 그는 왼손잡이였기에 스케치 장면을 거울로 촬영해 오른손잡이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글로리아 스튜어트는 100세의 로즈를 연기하기 위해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이는 화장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그녀의 나이는 86세였기 때문에 그리 즐거운 경험은 아니었다고 하죠. 공교롭게도 그녀는 2010년 자신이 연기했던 로즈와 같은 나이인 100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엔진룸 장면에 나왔던 배우들은 평균 키가 5피트, 그러니까 152cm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엔진룸의 규모를 훨씬 더 크고 거대하게 표현하기 위한 꼼수였죠. 엔진룸 자체를 키운다면 제작비가 더 많이 투입돼야 했으니까요.
로즈가 잭을 찾아가 감사 인사를 하던 이 장면은 제임스 카메론의 요청에 따라 즉흥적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Well, that's one of the
침을 뱉는 장면 또한 침 뱉는 설정만 있다 뿐이지 나머지는 전부 다 애드립이었고, 로즈가 칼에게 침 뱉던 이 장면은 수십 번이나 재촬영을 해야 했습니다. 그 결과 칼의 배역을 맡았던 빌리 제인은 침범벅이 될 수밖에 없었죠. 힘든 건 윈슬렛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침을 뱉을 때마다 입안이 바짝바짝 말라갔기에 결국엔 윤활유까지 동원해야 했으니까요. 이때 침을 뱉던 장면에선 달걀 흰자가 사용됐고, 칼의 얼굴에 침을 뱉을 땐 석유 젤리가 윤활유로 사용되었습니다. 실제 타이타닉 건조비보다 영화 제작비가 더 비쌌습니다. 1910년부터 1912년까지 타이타닉호를 건설하는 데 든 비용은 150만 파운드로 당시 750만 달러에 해당되는데, 영화 개봉 당시의 물가로 치면 1억 2천에서 1억 5천 달러 사이입니다. 영화 제작비는 2억 달러였고요. 그리고 타이타닉은 10억 달러를 번 최초의 영화이기도 합니다. 이 장면은 빌리 제인의 애드립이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케이트 윈슬렛만 모르고 있었죠. 그래서 이때 그녀의 표정을 잘 보면 정말 놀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제임스 카메론은 적어도 150명 이상 되는 엑스트라에게 타이타닉 승객의 이름과 뒷이야기를 직접 제공했다고 합니다. 침몰 후의 장면들은 35만 갤런, 그러니까 130만 리터 크기의 탱크에서 촬영되었습니다. 머리카락과 옷에 왁스를 발라 젖은 느낌을 연출했고, 가루를 뿌려서 얼음 결정인 것처럼 보이게 했죠.
In Titanic.
글로리아 스튜어트는 87세의 나이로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는데, 2018년 크리스토퍼 플리머가 88세의 나이로 최우수 조연상 후보에 오르기까지 약 19년 동안이나 최연장자 여우 조연상 후보라는 기록을 보유했습니다. 제임스 카메론은 로즈와 잭을 실재하지 않는 완벽한 허구의 인물로 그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나리오 작업이 다 끝난 이후 타이타닉에 제이 도슨이라는 사람이 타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심지어 제이 도슨도 타이타닉에서 생을 다했고요. 제이 도슨은 1888년 9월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태어난 트리머 조셉 도슨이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의 시신은 회수되었고 타이타닉 희생자들과 함께 노바스코샤의 잔디묘지에 묻혔습니다. 잭과 비슷한 승객은 한 명 더 있었습니다. 3등석 승객 힐다 마리아 헬스트롬이었죠. 그는 잭처럼 1등석으로 몰래 올라간 적이 있는데 타이타닉이 빙산에 부딪혔을 때 3등석 객실에 있었고 마지막 구명정 중 하나인 콜랩시블 C에 탑승하여 침몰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로즈 또한 1998년 105세의 나이로 사망한 캘리포니아 예술가 베아트리체 우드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한마디로 카메론의 의지와는 달리 잭과 로즈는 분명 실존하는 캐릭터와 어딘가 많이 닮아 있었습니다. 이 장면에 나왔던 일몰은 CG가 아닌 진짜였습니다. 자연광을 포착하기 위해 해변 근처에 세트를 지어 촬영한 장면이었죠. 하지만 일몰을 촬영할 수 있는 기회는 하루에 몇 분밖에 주어지지 않았기에 8일 정도를 반복해서 촬영했고 결국 성공했습니다.
Flying! Jack!
바닷속에 가라앉아 있는 타이타닉. 이 난파선을 촬영하기로 결정했을 때 제임스 카메론은 타이타닉이 기존과는 다른 모습으로 그려지길 원했습니다. 아이맥스 다큐 타이타니카에서 그랬던 것처럼 잠수함 내부에서 촬영하는 건 원치 않았던 거죠. 그래서 카메론의 형제인 마이크 카메론과 파나비전은 400 atmosphere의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심해 카메라 시스템을 개발했고 우린 그 결과를 영화 속에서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We were very methodical exploring the interior. We had to be because the wreck can be very disorienting.
제작비가 미친 듯이 오버되자 스튜디오는 제작비를 줄이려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로즈가 엄마와 차를 마시던 이 라운지는 실제로 제작하기엔 너무 비쌌기에 4분의 1 크기의 미니어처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배우들이 그린 스크린 앞에서 연기한 뒤 미니어처와 합성한 장면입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만약 타이타닉이 빙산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박았다면 뉴욕에 도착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물론 배가 손상돼 하루 이틀 정도는 늦었을 테지만요. 디카프리오와 윈슬렛은 3등석 파티씬을 위해 폴카 댄스를 배웠습니다. 폴카는 잭 도슨의 출신지인 위스콘신의 공식 주 댄스입니다. 에릭 브레이든의 마지막 장면을 위해 약 120톤의 물이 방출되었는데 이건 당초의 계획보다 3배가 더 추가된 양이었습니다. 그 때문인지 에릭 브레이든은 그날이 자신의 인생에서 제일 공포스러웠다고 회고하기도 했죠. 엑스트라들이 뛰어들었던 바다는 실제로 3피트 91cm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물론 바다의 깊이가 일정하진 않았기에 갑판 의자와 구명조끼 같은 파편들을 이용해 안전한 곳을 표시해놨습니다. 조니 뎁은 잭 도슨의 배역을 제안받았지만 거절했고 그걸 후회했다고 합니다. 크리스찬 베일은 잭 도슨의 배역을 따내기 위해 오디션을 봤지만 제임스 카메론은 그를 원치 않았습니다. 스튜디오는 매튜 맥커노이가 잭 도슨을 연기하길 원했지만 제임스 카메론이 디카프리오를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훗날 맥커노이와 디카프리오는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에서 같이 출연했습니다. 디카프리오와 윈슬렛이 함께한 첫 장면은 잭이 로즈의 누드를 그리는 장면이었고 영화의 마지막 촬영은 조타실 장면이었습니다.
3초에 불과한 시퀀스였지만 만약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 스턴트맨이 대신 투입됐고 제임스 카메론은 근처에 머무르며 스턴트맨에게 비상산소를 공급해야 할 경우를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선장 역엔 로버트 드니로가 물망에 올랐지만 당시 그는 위장 감염으로 고생하고 있었기에 배역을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침몰하는 동안 성경 구절을 낭송하던 사제는 실제로 타이타닉에 존재했고 2등석 승객 바일즈 신부로 추정됩니다. 타이타닉의 마지막 생존자인 밀비나 딘은 시사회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1958년도작 기억해야 할 밤, 이걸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고통스럽다며 거절했죠. 그녀는 1912년 2월 2일에 태어났고 2009년 5월 30일 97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누드에 대한 거부감이 없던 윈슬렛은 대역을 쓰지 않고 직접 촬영에 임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을 때때로 후회한다고 밝혔습니다. 시간이 오래 지난 지금까지도 그때의 사진이나 그림의 사인 요청을 받기 때문이죠.
정말 불편해. 대체 왜들 그러는 거야? 아니, 난 그 장면을 17년이 지난 후에도 계속 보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인을 요구하는지 모르겠어. 진짜 아무도 모를 거야.
디카프리오가 외쳤던 이 대사는 2007년 프리미어 선정 가장 위대한 영화 대사 100편 중 4위에 랭크되었습니다.
All ahead, full.
전속력으로 전진! 기관장의 명령을 받아 따라 외친 목소리의 주인공은 제임스 카메론이었습니다. 타이타닉은 1997년 12월 9일부터 1998년 4월 3일까지 15주 연속 미국 박스오피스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비디오 테이프가 출시하던 그 순간에도 영화관에서 상영되고 있었고 어떤 영화관은 하도 많이 재생돼서 필름을 교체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타이타닉은 연기 부분에서 가장 많은 오스카상 후보를 낸 영화입니다. 케이트 윈슬렛은 물속에서 잠수복을 입을 수 없는 몇 안 되는 배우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저체온증에 걸렸고 촬영장을 떠나려 했지만 제임스 카메론이 그녀를 만류했습니다. 물론 고통받은 건 다른 배우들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감기, 독감, 신장 감염 등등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케이트 윈슬렛과 제임스 카메론은 종종 이런 생각을 하며 침대에서 눈을 떴다고 하죠.
신이시여, 제발 저를 죽게 해주세요. 아우, 신이시여.
계단은 실제보다 크게 제작되었습니다. 1997년도의 배우들이 1912년 당시의 사람들보다 키가 조금 더 컸기 때문이죠.
영화 촬영 당시 타이타닉 세트는 우현만 완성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사우스햄프턴 부두 촬영본을 보면 배가 좌현으로 등장하는데 이건 이미지를 좌우 반전시켰기 때문입니다. 1912년 당시 실제 항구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선택이었죠. 그로 인해 이 장면에 사용된 모든 간판과 의상은 반전할 걸 고려해 제작되었습니다. 타이타닉은 하나의 캐릭터로 아카데미상 후보에 두 번 지명된 최초의 영화였습니다. 케이트 윈슬렛은 젊은 시절의 로즈의 역할로, 글로리아 스튜어트는 나이든 로즈를 연기한 공로로 여우 주연상 후보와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후 2001년 개봉했던 아이리스에서 케이트 윈슬렛은 다시 한 번 더 하나의 캐릭터로 아카데미상 후보에 두 번 지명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이 보일러 씬에 나오는 보일러는 사실 3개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일러가 더 많아 보이게 하기 위해, 복도가 더 길어 보이게 하기 위해 거울을 설치해 촬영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을 잘 보면 여기를 기준으로 앞에 있는 사람들이 거울에 반사되고 있다는 걸 찾아낼 수 있습니다. 1986년 에일리언스에서도 한번 써먹었던 방법이죠. 4개의 하이퍼슬림 챔버를 12개처럼 보이게 하던 그 장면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이건 프로덕션 디자이너 피터 라몬트의 꼼수였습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제이슨 베리는 벤치를 뜯어 문을 부수던 이 장면을 촬영하다 부상을 당했습니다. 디카프리오는 어깨를, 베리는 턱을 다쳤죠. 타이타닉에서 가장 비싼 스위트룸은 4,350달러, 오늘날 약 7만 5천 달러에 해당됩니다. 현재 환율로 계산하면 1,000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영국에 있던 케이트 윈슬렛은 로즈의 배역을 따내기 위해 제임스 카메론에게 일일 노트를 보냈고 LA로 날아가 계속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내용은 주로 이런 식이었죠.
넌 이해하지 못해. 난 로즈야. 네가 왜 다른 사람을 보는지 난 모르겠어.
결국 로즈의 역할을 차지한 윈슬렛은 카메론에게 쪽지와 장미를 보냈다고 합니다. 당신의 로즈로부터. 어쩜 이 장면에 장미가 꽂혀 있었던 건 카메론이 로즈에게 보내는 답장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순간 머리를 스쳐 지나가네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뇌피셜이고요.
원래 이 장면은 잭과 파브리지오 그리고 토미가 잠긴 문을 무너뜨린 후 로즈와 함께 통과한 뒤 문을 지키던 선원에게
당신을 해고하겠다며.
로즈가 협박하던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촬영이 진행됨에 따라 카메론은 제임스 베리에게 기회를 주고 싶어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작은 역할이었지만 그의 연기에 깊은 인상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임스 카메론은 대본을 수정했고 예정에 없던 대사를 토미에게 쥐어줬습니다.
For God's sake, man, there are women and children down here! Let us up so we can have a chance! You can't go out there! You can't do this!
영화 스토리보드엔 로즈가 카르파티아를 떠나 군중 속으로 사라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Dawson.
하지만 예산 문제로 그 장면은 촬영되지 않았습니다.
Rose Dawson.
배우들은 방수 메이크업을 했지만 수영장의 화학물질이 화장을 씻어냈기에 끊임없이 터치업을 해야 했습니다. 칼과 로즈, 그리고 그녀의 엄마가 머물렀던 숙소는 타이타닉에 실존했던 실제 방이었습니다. JP 모건이 예약했던 방이었지만 그는 항해 직전에 취소했다고 합니다. 그 후 브루스 이스메이가 그 방을 예약했다고 하지만 이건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촬영이 다 끝난 후 타이타닉 세트의 잔해는 고철로 팔렸습니다. 제임스 카메론은 이 영화 세트장에서 그의 다섯 번째 아내인 수지 아미스를 만났습니다. 당시 그는 네 번째 부인이었던 린다 해밀턴과 부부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스케줄 때문에 멀리 떨어져 지내는 상태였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칼을 버리고 잭과 바람난 로즈처럼 린다 해밀턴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아미스와 결혼했습니다. 로즈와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카메론은 영화 촬영이 끝날 때까지 단 한 번의 데이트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타이타닉의 러닝타임이 길다고 느껴지겠지만 이것조차 1시간 정도를 줄인 결과물이었습니다. 카메론의 원래 계획은 4시간짜리 서사였으니까요. 몰리 부인의 배역은 레바 맥킨타이어의 몫이었지만 일정 문제로 인해 하차하게 됩니다. 심해 장면은 약 12분에 불과했지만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장면들이었습니다. 난파된 타이타닉까지 도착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무려 11시간이나 필요했기 때문이죠. 심지어 한 번 잠수할 때마다 4만 달러의 비용이 들어가기도 했고요. 그래서 제임스 카메론은 난파선의 33분의 1 크기의 모델을 만든 뒤 리허설을 진행하며 선박 구조를 암기하는 데 상당한 공을 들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수년 동안 미주리주 브랜슨에 있는 타이타닉 박물관에 전시된 뒤 2011년 8월 다시 헐리우드로 옮겨졌고 새로운 타이타닉 3D 영화를 촬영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Mr. Lightoller! Why are the boats being launched half full?
60명을 수용할 수 있는 보트에 12명만 탑승시켰다고 앤드류스가 화를 내던 이 장면. 이건 실제 사건에 기반한 설정입니다.
월터 로드가 쓴 책 기억해야 할 밤에 따르면 일부 승무원들이 여자와 아이들 우선의 규칙을 무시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결과 구명보트에 올라탔던 인원은 코스모더프 고등경과 그의 아내, 비서, 그리고 다른 2명의 1등석 남성뿐이었다고 하죠. 바다에서 6명만 구조됐다는 말은 사실과 다릅니다. 배가 침몰하는 동안 40명 이상의 사람들이 구조돼 구명정에 올라탔습니다. 타이타닉 참사 현장으로 갔던 로즈는 헬리콥터에서 내릴 당시 포메라니안을 안고 있었는데 이건 타이타닉호에서 확인된 12마리의 개를 기리기 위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12마리 중 3마리만이 살아남았는데 그중 2마리가 포메라니안이었습니다. 캐스팅 당시 마이클 빈이 칼 허클리 역에 거의 확정되다시피 했지만 결과적으로 틀어지게 됐고 빌리 제인에게 배역이 돌아갔습니다. 그 외에도 피어스 브로스넌, 루퍼트 에버트, 피터 그린, 윌리엄 허트, 제이슨 아이삭스, 로브 로, 아드리안 폴, 매튜 맥커너히, 루퍼스 스웰 등이 물망에 올랐었다고 하죠. 영화의 주제곡 My Heart Will Go On은 제임스 호너가 비밀리에 작곡한 곡입니다. 보컬이 들어간 곡을 원치 않았던 제임스 카메론 때문이었죠. 문제는 이 곡을 셀린 디온 또한 그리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제임스 호너가 불러놓은 가이드가 그닥 좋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그녀는 남편 르네 앙겔릴에게 설득당해 데모 버전을 딱 한 번 녹음했고 그게 우리가 듣고 있는 타이타닉의 메인 주제곡입니다. 카메론을 계속 지켜보던 제임스 호너는 적당한 타이밍에 노래를 들려줬고 결국 오케이를 받아냈습니다. 잭과 로즈의 붕가붕가 씬에 나왔던 차는 카터 가족이 소유한 르노였습니다. 20세기 폭스사 영화들이 대개 그렇듯 사전 상영과 인쇄물을 위한 코드명이 따로 있었습니다.
Baby Stay 2.
타이타닉의 촬영 일정은 138일로 계획되었습니다. 하지만 촬영은 예상보다 훨씬 길어져 1996년 7월 31일부터 1997년 3월 23일까지 약 7개월 동안 지속됐습니다. 138일이 243일로 늘어난 거죠. 일몰이 있는 모든 씬은 멕시코에 있는 바하 캘리포니아 로사리토 해변 남쪽의 폭스 스튜디오에서 촬영되었습니다.
Then I went down to Los Angeles to the pier in Santa Monica.
엄청난 규모의 타이타닉 세트를 위해 특별히 제작한 스튜디오였죠. 로즈가 잭을 구하기 위해 복도를 살피던 이 장면에 나왔던 바닷물 또한 캘리포니아 세트장 근처에서 퍼올린 바닷물이었습니다. 실제로 물이 너무 차가웠기 때문에 이때 나온 윈슬렛의 표정은 100% 진심이었다고 하죠. 영화의 첫 대사와 마지막 대사는 빌 팩스턴이 연기한 브룩 로벳의 입을 통해 흘러나왔습니다. 시작과 끝을 모두 책임진 셈이죠. 타이타닉호가 사우스햄프턴을 떠나는 오프닝 장면엔 1000여 명의 엑스트라가 투입되었습니다. 3등석 파티에서 연주하던 밴드는 갤릭 스톰입니다. 디카프리오와 윈슬렛은 타이타닉에게 받은 가장 큰 선물이 둘 사이의 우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둘은 역사상 가장 로맨틱한 영화 속 커플로 선정되기도 했고 실제로 지금까지도 소울메이트급의 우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영화 속 로저의 나이는 겨우 17살이었고 케이트 윈슬렛은 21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22살이었습니다. 로즈는 잭을 80번이나 불렀고 잭은 로즈를 50번 불렀습니다. 케이트 윈슬렛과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캐스팅되기 전까지 제임스 카메론의 계획엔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Look, I know what you must be thinking.
당시 윈슬렛은 코르셋 게이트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시대극에 여러 번 등장한 상태였기에 카메론이 원했던 신선한 이미지에 부합되지 않았습니다. 디카프리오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죠. 도전적이고 반항적인 이미지의 배역을 주로 연기하던 상태였기에 카메론이 생각하던 평범한 잭과는 거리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둘은 촬영에 들어가는 순간 엄청난 케미를 보여줬고 카메론은 그제서야 걱정을 내려놨습니다. 거대한 세트를 환하게 밝힌다는 건 엄청난 일이었기에 사진감독 러셀 카펜터는 수천 개의 조명 세트와 40마일, 그러니까 약 64km에서 65km의 케이블이 필요하다며 목록을 작성했습니다. 그러자 스튜디오는 이거 예산이 너무 부풀려진 거 아니냐며 다른 전문가들에게 검토를 지시했지만 그들은 예상과 다른 답변을 돌려받아야 했습니다. 추정치가 너무 보수적이라 조명과 케이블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는 답변이었죠. 로즈가 입었던 쉬폰 드레스는 물속에서 움직이기 매우 힘든 옷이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물에 젖은 천이 다리 사이에 모여 제대로 걷지도 못하게 만들었으니까요. 그러자 제임스 카메론은 가위를 들어 드레스 밑단을 잘라냈고 윈슬렛은 그걸 보며 보핍 드레스라고 불렀습니다. 디카프리오는 그런 상황 자체를 매우 즐거워했고요. 파브리지오 역의 데니 누치에 따르면 촬영하기 가장 어려운 장면 중 하나가 바로 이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이 장면에서 뱃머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모두 CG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누치와 디카프리오는 좁고 높은 공간에서 촬영해야만 했는데 당시 예민해질 대로 예민해진 카메론의 심기를 거스릴까 눈치를 봐야 했다고 합니다. 화장실에 가고 싶어도 말조차 못 꺼냈다고 하니 당시의 분위기가 어느 정도였는지는 따로 설명이 필요 없겠죠. 타이타닉이 개봉되기 1년 전인 1996년 디카프리오와 윈슬렛은 아주 공교롭게도 셰익스피어 작품을 기반으로 만든 영화에 출연했습니다. 디카프리오는 로미오와 줄리엣에, 윈슬렛은 햄릿에 출연했죠. 이때 나왔던 잭의 대사는 우리가 미국에 갈 수 있다는 뜻이었지만 파브리지오는 영영 그의 어머니를 보지 못했습니다.
디카프리오와 함께 로미오와 줄리엣을 찍었던 클레어 데인즈는 로즈의 역할로 고려된 적이 있습니다. 타이타닉의 잔해를 수색하던 브룩과 칼의 하인이었던 스파이서는 로벳과 러브조이라는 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둘 모두 러브라는 단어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영화 속에 그려진 둘의 모습은 사랑과는 거리가 먼 캐릭터들이었죠. 브룩은 다이아를 찾는 데만 관심이 있었고 스파이서는 잭과 로즈의 사랑을 방해하는 악당이었으니까요. 영화의 엔딩은 잭과 로즈가 그랜드 계단에서 다시 만나는 장면이었는데 이때 시계가 가리키고 있었던 시각은 타이타닉의 침몰 시간인 새벽 2시 20분입니다. 칼 허클리, 로즈의 엄마, 브루스 메이, 몰리 브라운 등등 몇몇 배우들은 엔딩씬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타이타닉에서 구조된 생존자였기 때문이죠. 이 장면에 참석한 사람들은 모두 다 타이타닉과 함께 바닷속으로 가라앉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머독이 자살하는 이 장면은 유족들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논란을 의식한 제임스 카메론은 그들에게 사과를 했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이 장면은 영화 속에 계속 유지되었습니다. 머독이 자살했다는 증거는 없지만 자살하지 않았다는 건 역시 증명할 수 없다는 아주 얄팍한 이유에서였죠. 러브조이의 마지막은 얼굴에 피를 흘리며 갑판 위에 매달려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가 피를 흘리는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관련된 장면이 최종 편집에선 삭제됐기 때문이죠. 칼이 잭과 로즈를 향해 총을 쏘던 이 장면. 영화 속에서 이 시퀀스는 칼의 허탈한 웃음으로 끝이 나지만 실제 촬영본은 그렇지 않습니다. 칼에게 총을 건네받은 러브조이는 잭과 로즈의 뒤를 쫓았습니다. 그러다 숨어있던 잭에게 기습을 당했고 그로 인해 머리가 피투성이가 된 거죠. 참고로 시사회에선 이 장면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가지 이유로 인해 극장 상영본에서 삭제되었습니다. 침몰 과정에서 추가 액션은 불필요하다. 생사가 오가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 고작 다이아를 되찾겠다고 물속으로 뛰어드는 러브조이의 행동이 이해되지 않는다. 잭은 단 한 번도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로즈는 딱 한 번 이 장면에서 말했고요.
I love you, Jack.
파브리지오가 나오던 장면은 대부분 편집 과정에서 잘려나갔습니다. 그는 금발의 노르웨이 소녀와 로맨스를 나누기도 했고 바다에 빠진 뒤 구명정에 올라타려다 칼에게 노로 맞으며 조롱을 당하는 등 분명 최종 편집본보다는 더 많은 분량을 촬영했습니다.
20세기 폭스사가 카메론에게 내건 조건 중 하나는 영화의 관람 등급이었습니다. 막대한 양의 제작비를 회수하기 위해선 보다 많은 사람들이 영화를 봐야 하기에 가급적이면 아이들도 볼 수 있는 영화로 만들어지길 바랬죠. 그래서 타이타닉은 수위가 그리 높지 않습니다. 잭과 로즈의 붕가붕가 씬이 이 손바닥 하나로 채워졌던 건 다 그 때문이었죠. 물론 케이트 윈슬렛의 나체가 잠깐, 아주 잠깐 등장하긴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성적인 장면과는 관련이 없었기에 무사히 PG-13 등급을 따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영화 타이타닉 비하인드 스토리였습니다.